그러니까 드라이시트 같은 경우는 코팅이 얘로 되어 있겠죠. 그래서 드라이시트는 사용하고 난 다음에 어디에 반드시 집어넣어야 돼요? 예, 이 지방이 있기 때문에 산화가 일어나고 산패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드라이시트는 냉장고에 반드시 집어넣어야 돼요. 바깥에 오래 놔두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뭐 발효력이 얼추 빵이 나오니까 우리 그냥 쓰잖아요, 그죠? 원칙은 예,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집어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얘를 또 사용하기 좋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물에다 불리는 이유는 물에다 예, 불려야 어떻게 돼요? 얘가 어떻게 돼요? 코팅이 벗겨져야 효모의 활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요것도 조금 알아놓으시면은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저것 다 얘기하는 거는 예, 그냥 막 던져가지고 하나라도 맞추면 좋은 거고요. 제가 뭐 해줄 수 있는 거는 그죠? 제가 얘기해 줄 수 있는 건 다 얘기해 주고, 여러분들은 이제 뭐 그 중에 나오면 좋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회분 함량입니다. 회분 함량 문제 나올 때 보면은 이제 고형질하고 문제 나올 때인데, 고형질, 그 다음에 단백질, 예, 그 다음에 고형질, 그 다음에 단백질, 정비례 관계가 있는데 어떤 게 정비례 관계? 총 가수량입니다. 얘하고는 무슨 관계예요? 정비례 관계입니다. 식을 만들 때도 나중에 보면은 무조건 정비례를 만들어야 됩니다. 뭐 정비례 A 대 B는 C 대 D 이렇게 정비례 딱 순서대로 가는 거. 근데 반비례일 때는 어떻게 돼요? 반비례일 때는 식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 A 대 B는 D 대 C 이렇게 바꿔야죠. 하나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반비례를 쓸 때는 이제 하나가 있죠. 밀가루 무게 나올 때. 공부하셔야 이거 이해를 하는 거예요. 밀가루 무게 구하는 거 있죠. 그죠? 이거 나올 때는 무조건 반비례 공식을 써야 됩니다. 이게. 요거 확실히 이제 짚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고형질하고 밀가루 관계는 예, 반비례 관계라는 거 요거 확실히 체킹 하시고요. 그러면 흡수율 나오면 흡수율은 어디에 들어가요? 흡수율은 여기 안에 들어갑니다. 그죠? 여기 안에 들어가고 또 뭔가 하나 했을 때 총 가수량이죠. 그 흡수율 비교하는데 이 공식 그대로 내면 또 안 됩니다. 정비례로 내면 안 됩니다. 먼저 가수량 먼저 구하고 거기에다 흡수량, 그 다음 수분 함량에서 빼야 흡수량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것도 헷갈릴 수 있습니다. 물을 때 어떻게 보면 얘를 안 묻죠. 얘를 물어버리죠. 밑에를 물어보기 때문에 비례는 가수량하고 비례지 얘하고는 비례가 아닙니다. 정비례가.
자, 요거 한번, checking 제대로 요번에 일주일 동안 조금 그래도 준비하시는 분들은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단백질 함량 구하는 거, 그죠? 박스 안에 집어넣는데, 자, 보통 일반 식품일 때 하고, 그죠? 밀가루일 때는 두 개가 틀립니다. <coughs> 질소 함유량은요, 일반 식품일 때는 16% 정도가 되고요, 밀가루일 때는 조금 더 많아요. 예, 17%가 돼요. 그러면은 100 나누기 16 하면은 숫자가 얼마 나와요? 6.25가 나오죠. 그죠? 얘가 단백 개수입니다. 밀가루일 때는 질소 함량이 17%이기 때문에 100 나누기 17 하면은 5.7이 나옵니다. 얘가 됩니다. <coughs> 물론 주어질 때도 있고 안 주어질 때도 있습니다. 예, 요거 구하는 거. 그러면 여기다 이제 질소량하고 구하면 단백질 함량 나오죠. 그죠? 이건 문제 나오면 이제 단백질 함량에 대해서 이제, 그죠? 예, 단백질 그램이 몇 그램이냐 이렇게 이 문제 나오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다 곱한다는 거, 요거 사실 알아야 돼요. 이 두 개 사용하는 거. 그죠? 그거에 대해서 아시면은 요 문제는, 그죠? 그 다음에 밑에 박스에 보면은 이제 젖은 글루텐 함량 있죠. 요것도 문제 그냥 쉬운 문제인데 한 번씩 나와요. 그냥 안 나온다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도. 그죠? 뭐 젖은 글루텐, 요거는 이제 밀가루 무게에서 이제 젖은 글루텐 무게 곱하기 100 하면은 바로 젖은 글루텐 나옵니다. 그게 다 나누기 3을 하면은, 그죠? 저거죠. 건조 글루텐입니다. 자, 건조 글루텐 나누기를 왜 3으로 하는가 하면요, 건조 글루텐의 수분이 67%고요. 그죠? 그 다음에 고형질이 33%가 정도가 됩니다. 그 나누기 3은 왜 해주는지 아시겠죠? 퍼센트를 따져보면은, 그죠? 젖은 글루텐에서 건조 글루텐을 나올 때는 나누기 3을 해줘야 된다는 거. 성분 분석을 하면은 그렇게 나옵니다. 3대1 정도 돼요. 그래서 나누기 3이 나오는 겁니다.
얘가 저게 나왔더라고. 그 기능장 필기, 예, 객관식에, 예, 이거 비슷하게 문제가 나왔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이걸 알아야죠. 건조 글루텐의 함량의 양에 대해서 알아야죠. 고형질하고 수분의 관계를 알아야 이 3이라는 숫자를 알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회분의 변화는 이제 밀에서 이제 1급 밀가루로 갈 때는 회분은 보통 한 4분의 1에서 5분의 1 감소된다는 거, 그것도 checking 한번 해놓으세요. 비슷한 문제가 또 있어서 제가 요거 빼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발효성 탄수화물 문제입니다. 이거는 앞부분에 이제 들으신 분들은 아는데, 발효성 탄수화물은 그죠? 이게 분해해서 나오는 게 발효성 탄수화물입니다. 얘는 이스트의 먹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풀려면은 식을 다 알아야 됩니다. C12, 그죠? H22. 요게 뭔가 하면 이게 설탕의 이게, 그죠? 분자식이죠, 분자식. 거기에다 이제 물을 집어넣어 가지고 분해를 하면은 뭐가 되는가 하면요, 그죠? 포도당 두 개가 만들어집니다. CU, H12, O6이 되고 또 하나 더 그대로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원래는 어떻게 적어요? 간단하게 지금 2, C2에 H12에 O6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이름을 잘 알아야 돼요. 여기서 이제 얘는 이름이 뭐예요? 설탕입니다. 설탕. 그죠? 요 이름 잘 알아야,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나오면 무수 포도당에 대한 거 나오죠. 그죠? 무수 포도당. 포도당인데 어떻게 돼요? CU H12 O6인데 무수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잖아요. 그 다음 함수 포도당은요? 포도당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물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죠? C6에 H12에 O6에 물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되는 게 뭔가 하면은 저거죠. 분자량에 대해서 알아야죠. 분자량에 대해서 하면 C는 분자량이 12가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O는 16g이 돼요. 얘는 12g, 16g이 돼요. 그 다음에 H는 1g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얘는 얼마가 돼요?
342g 정도 나올 겁니다. 12 곱하기 12 더하기 1 곱하기 22 더하기 16 곱하기 11 이렇게 해가 다 더하면 342 정도. 그러면 얘는 18g 나와요. 얘가 16g이고 2g짜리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 요 하나당 하나당이 얼마 돼요? 180g씩 되잖아요, 그죠? 그럼 포도당 하나의 분자량은 180, 180 돼요. 그러면은 얘는 뭐, 왜, 예? 얘도 180g 정도 되죠. 얘는 얼마 돼요? 198g 됩니다. 요걸, 예, 요 전체를 알고 있으면은 문제가 이제 이 발효성 탄수화물에 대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나는 이제 요런 걸 모르기 때문에 이 문제 나오면 되게 헷갈리고 하기 뭐 싫어지는데, 예, 요 정도 하면은 이제 나눠지죠. 자, 그 밑에 이제 파란 박스, 이거 문제 나오면 다시 설명해 드릴 텐데, 파란 박스에 있는 거는요, 비율입니다. 뭐 혹시 이제 설탕이, 예, 설탕과 무수 포도당의 비율하고 뭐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비율대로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요 박스 요거를 외우셔야, 예, 이 발효성 탄수화물에 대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그걸 아시라고 지금 박스 안에 집어넣어놨고, 파란 거 요거는 여러분들 이게 계산이 안 되면요, 파란 거 박스 자체를 외워버리세요. 그러면 이 문제가 나오면은, 그죠? 풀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공식만 외워가지고 적용도 못하면 또 문제 틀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HLB는 이거는 그죠? 이거의 약자는 저겁니다. 물과 뭐예요? 물과 유지에 대한 뭐예요? 밸런스죠, 밸런스. B가 뭔가 하면 밸런스의 약자입니다. 이거는 0에서부터 언제 뭐까지 있어요? HLB가는 보통 뭘로 되어 있어요? 0에서부터 얼마까지 있어요? 20까지 있죠, 그죠? 중간에 이거 뭐예요? 12 기준입니다. 12 기준이고, 그죠? 이쪽으로 갈수록 친유성이에요, 친수성이에요? 거꾸로 하면 되면 요렇게 오면 돼요, 요렇게. 항상. 이거 외울 때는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HLB가는 요렇게. 그러면 이쪽 가면 갈수록 뭐예요? L이기 때문에 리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친유성으로 가는 거고, 친수성은 물이기 때문에 이쪽 가면은 친수성으로 갑니다. 이렇게. 예, 요것도 하나 알아놓으시면은, 예, 책 계산 같은 거 나오면은 편합니다.
자, HLB가 구하는 공식 나오는데 혹시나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 적어봤습니다. 근데 이 문제 나오는 건 저는 아직 못 봤는데, 계면 활성제 분자분의 친수성 부분, 그 다음에 곱하기 100에다 나누기 5를 하면은 HLB가가 나옵니다. 이게. 그 다음에 계란 분말 사용 방법 있죠. 계란 분말하고 물은 1대3, 노른자 분말하고 물은 1대 1.25, 흰자 분말하고 물은 1대 7. 예, 요것도 알아 놓으세요. 예. 그 다음에 예, 계란이죠. 흰자 개수 있죠. 난황 개수, 난백 개수, 그죠? 예, 지름분의 높이죠. 지름분의. 계란을 딱 깨면은 어떻게 돼요? 딱 터집니다. 그죠? 계란 딱 터트리면 터지잖아요. 그죠? 터지면서 퍼지는데 신선한 계란이면 이게 퍼지는 게 아무래도 적겠죠. 그죠? 그 다음에 오래된 계란은 어떻게 돼요? 쫙 퍼집니다. 그걸 이제 하는 게 이제 이 난백계수하고, 그죠? 난황계수라고 합니다. 그죠? 값이 어떠냐에 따라, 그죠? 오래된 계란이 아니냐 이거 구할 수 있는 그걸 난백계수, 난황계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베이킹 파우더 문제 나오면은 이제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베이킹 파우더, 그죠? 탄산수소 나트륨인데, 예. 베이킹 파우더 나오면은 자, 무조건 12%의 유효 가스가 발생이 된다. 요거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5g 하면은 어떻게 돼요? 5g일 때 실질적으로 예, 가스 발생하는 거는 몇 g이라는 거예요? 5 곱하기 0.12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예. 만약에 뭐 5g, 베이킹파우더 5g 사용하면은 가스 발생하는 그람수는 5 곱하기 0.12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 그러면 얼마예요? 0.6인가? 예, 0.6 되죠. 그래요. 이렇게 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더 꼬는 거는 이제 저겁니다. 이제 CO2. 그러면은 이제 하나 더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CO2에 대한 뭐 알아야 돼요? 분자량도 알아야 됩니다. CO2는 분자량이 어떻게 돼요? 12 더하기 16 곱하기 2니까 44g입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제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가 하면은, 그죠? 요거하고 요거에 대한 관계를 가지고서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거기에다 뭐 구해요? 전체 40, 이 문제 나오는 거 깊은 거 봤죠? 유효, 그죠? 그람수 곱하기 뭐예요? 22.4리터 곱하는 거. 그러면 실질적으로 몇 밀리리터가 유효가스가 발생하는 게 이거예요. 답이 항상 이게 나와요. 1리터고.
두 개가 다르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거? 이거 문제 봤죠? 다르니까 이거 곱하기 뭐 해줘야 돼요? 1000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또 00 두 개 붙이면 되죠. 22,400. 그 문제 이거 나옵니다. 이거 문제 봤죠? 근데 이거 이해 잘 못하겠죠, 그죠? 요거 이해해야 돼요. 요거 22.4리터. 요게 나오면은 이제 베이킹 파우더에 관한 문제 나오면 이제 깊이 들어가면 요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이상 깊은 문제는 없습니다. 제가 봐도 이렇게 봐도. 그 다음에 카카오 버터의 이제 융점에 대한 입자에 대한 온도입니다. 온도 요것도 아셔야 됩니다. 카카오 버터가 그죠? 감마도 있고 알파도 있고 베타도 있고 그죠? 베타 다시부터 먼저 들어가야죠. 베타 이렇게 있죠, 그죠? 근데 이거 이제 여러분들 보실 때 이제 하나 더 생각하는 게 이게 외우는 것보다는요, 일로 갈수록 입자가 위로 올라갈 때 입자가 어떻게 돼요? 이 입자가 큽니다. 입자가 큽니다. 그러니까 작은 거 녹일 때는 어떻게 돼요? 온도가 조금만 해도 어떻게 돼요? 녹아버리죠. 그래서 융점이 어떻게 돼요? 밑으로 일로 갈수록 어떻게 돼요? 낮은 겁니다. 이거는 내용이 어디에 있냐? 나중에 식품을 나중에 공부하시면서 식품책에 보면요, 이거에 대한 내용이 좀 있습니다. 저도 빵책 가지고는 진짜 이 <laughs> 내용 하나도 몰라요, 이게. 다른 걸 좀 공부하시면은 이제 요런 내용이 있다는 걸 이제 보시게 될 겁니다. 이거는 이제 왜 필요한 거면 유지를 만들 때, 그죠? 마가린 만들 때 이런 공식들이 다 필요해요. 그 융점에 대한 내용. 그러니까 여기 융점에 대한 온도. 저번에 이거 한번 나왔습니다. 이거 온도 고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옆에 갈로 쳐 있는 거 온도 있잖아요. 그거 구해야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중화가 문제 나오죠. 중화가. 중화가는요, 이 산을 항상 중화가, 그죠? 중화가 문제가 나오면은 항상 이 산이 주어집니다. 예, 산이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 두 개 합쳐서 뭐가 돼야 돼요? 중화가 돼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이게 중화가라는 게. 뭐 얘가 5g 있는데 얘 10g 넣어가지고 중화시키면은 얘 10g 되는 거예요. 그게 중화가라는 얘기입니다. 중성시켜야 돼요, 이게. 왜냐하면 그냥 넣으면 어떻게 돼요? 안 되겠죠. 사람이 몸든지 그렇게 되겠죠.
그게 중화가입니다. 산에 대한 탄산수소 나트륨의 백분비입니다. 백분율로 나누는 게 그겁니다. 중화가, 산을 중화시키는 데 필요한 탄산수소 나트륨의 비율로 유효 이산화 가스를 발생하고 중성이 되는 양을 조절할 수 있는 게 이 중화가라는 얘기입니다. 중화가. 빵 만들 때는 이거 뭐 그래 필요는 없어요. 빵만 잘 만들면 되지. 그 밑에 있잖아요. 그죠? 베이킹 파우더는 산 더하기 탄산수소 나트륨 더하기 전분. 그 다음에 CO2는 44g. CO2는 1몰로 계산이 됩니다. 1몰일 때는 22.4리터. 얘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뒤에 22.4리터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못 생각하면은, 그죠? 얘 두 개는 있잖아요. 다 같이 1몰입니다. 이 몰은 이 앞에 있는 숫자 있죠? 얘를 뜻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앞에 숫자. 얘도 22.1몰일 때는 22.4리터고 얘도 1몰일 때는 22.4리터입니다. 물론 이렇게 두 개 비교해서는 문제는 안 나오지만은, 그 다음에 요걸 넣을까 말까 생각을 했는데 문제가 여기에 나오는 게 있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요걸 집어넣었습니다. 밑에 보면은 에너지 소요량, 그 다음에 턱 이동적 대사량 있죠. 곱하기 지금 보니까 10분의 1 되어 있잖아요. 그죠? 요거 두 개 외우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위에 공식 이렇게 막 내줘가지고, 그 위에 공식은 아닌데 내줘가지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그 공식 외우세요. 그 다음에 매출액에 대한 손익 분기점 구하는 공식입니다. 이건 조금 이따 할까요? 한 10분 정도 쉬었다가. 매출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건 좀.